전남 고흥군 포두면. 푸른 바다와 너른 평야. 네 개의 마을이 그림처럼 펼쳐진 곳. 한 식구처럼 서로를 보듬으며 살아온 그곳. 해창권역이 있습니다. 전라남도 남동부, 고흥반도와 유인도 38개, 무인도로 이루어진 고흥은 동쪽으로는 순천만을 건너 여수시가 있고 서쪽엔 보성과 장흥, 남쪽은 다도해와 맞닿아 있습니다. 그리고 고흥반도 동남부에 위치한 포두면, 군내 읍면 중 가장 넓은 이곳에 해창권역의 밝은 내일이 살아 숨쉽니다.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인 취도에 속하는 상호마을과 신호마을, 길두리 평야와 취도가 자리한 내초마을과 외초마을, 해창권역의 4개 마을은 예부터 팔영산과 마복산, 해창만 조류지 등 풍부한 자연 환경 속에서 더불어 살아왔습니다. 양분이 가득하고 깨끗한 토양에서 유해 성분 없이 자연의 힘으로 길러낸 친환경 간척지 쌀과 유자, 유자향 가득한 천혜 환경에서 철저한 위생관리로 키워 고흥만의 브랜드를 구축한 유자골 한우, 그리고 조상대대로 간척지를 일궈 임금님께 진상할 만큼 맛과 향이 뛰어났다 알려진 전국 최고의 고흥바지락. 동해 영농권에 터를 둔 해창권역 주민들의 생계를 책임져온 1차 산업. 남다른 협동심과 단결력은 오랜 옛날부터 이어져 온 것이었습니다. 해창권역에는 귀한 자연의 자원뿐만 아니라 역사의 얼이 깃든 귀중한 문화유산 또한 가득합니다. 조선부터 지켜온 보물 1344호 금탑사 괘불탱, 유형문화재 제102호 금탑사 극락전, 천연기념물 제239호 금탑사 비자나무숲, 광양 마로산성, 고흥 남양리 산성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산성인 독지성까지 자연, 문화, 역사, 그리고 이를 지켜가는 따뜻한 사람들이 사는 곳. 해창권역의 내일은 오늘보다 더 빛날 것입니다. 풍부한 개발 자원이 가득한 해창권역. 고흥의 미래를 이끌어갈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해창권역 삼색 어울림을 목표로 더 높이 비상하려 합니다. 도농교류, 해양관광, 친환경 농업. 모두 세계의 교류 거점을 만들어 지역 발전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첫 번째로 도농교류 거점 사업은 주민교류의 장이자 관광객들이 해창권역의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주민복합문화센터를 건립하여 해창권역의 농특산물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유통 경로를 구축합니다. 또한 해양관광 거점 사업은 오토캠핑장, 낚시데크 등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계획하여 지속가능하고 환경 친화적인 관광 테마를 구축, 관광객들이 찾고 싶고 머물고 싶은 해양 관광마을로 나아갑니다. 세 번째 친환경 농업 거점 사업은 다채로운 주민 교육을 통해 완성됩니다. 주민이 주체적으로 마을 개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리더 양성 교육은 물론 농업 지식 습득과 유통 컨설팅 등 발전 방향 모색을 위한 전문가 교육, 선진마을 견학 등을 통해 해창권역의 친환경 농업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합니다. 우주의 꿈과 희망을 키우는 미래지향적인 고흥. 깨끗하고 맑은 바다의 소중한 자원을 지켜가는 고흥. 기암절벽이 병풍처럼 펼쳐진 아름다운 고흥. 이제 해창권역의 눈부신 청사진이 고흥군의 미래와 나란히 함께 갑니다. 자연을 삶터로 삼아 본질을 지켜가며 온마을과 정을 나누며 살아갑니다. 다도해 청정지역의 변함없는 힘과 너른 간척들판의 무구함. 주민이 함께하는 삼색 어울림, 아름다운 마을. 이곳은 바로 고흥 해창권역입니다.